네, 저희 감독님과 박신양 배우님, 이민기 배우님, 그리고 저희 이레 배우님 입장하셨습니다. 네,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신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의 신 역을 맡았습니다. 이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소미 역할 맡은 이레입니다.
어떤 계기로 출연을 결심하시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이, 이 기획 시나리오를 봤을 때 음, 두 가지 얘기가 한 영화의 시나리오에 들어있다라는 거를 어, 영화를 보시면은 잘, 잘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본 안에 재미있게도 어, 아빠와 딸의 애틋한 감정을 다루는 휴먼 드라마하고 그 다음에 오컬트 장르가 같이 들어있었어요. 한쪽 얘기를 다루기에도 영화 시간과 분량은 뭐 그렇게 예, 많다고 볼 수 없을 겁니다. 한쪽 장르를 다루는 영화들은 어떻게 보면은 많이, 많이 있을 건데요. 두 가지 장르가 묘하게 두 가지 얘기가 공존하고 있다는 점이 흥미로웠고, 사실 그 흥미는 어, 신, 신선한데 그, 그 이유는 그런 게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오컬트 장르는 휴먼 드라마를 다루기에 그렇게 적합한 장르는 아니, 아닌 거죠. 그래서 흥미롭겠다, 새롭고 흥미롭겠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막상 이제 이거를 예, 실제로 만들어내는 과정에 있어서는 이게 어디, 어디에 참고할 만한 그런, 그런 게 별로 없었죠. 각 장르, 장르별로는 있었지만 이런, 이런 얘기가 어우러진 그런 거는 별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걸 실제화시키면서 사실은 매우 모험적이었고 흥미로웠고 그다음에 어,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더 하실?
예, 그래서 그 흥미 때문에 네, 시나리오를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 우선 굉장히 오랜만에 이제 스크린 출연하신 거라 좀 이렇게 시간이 좀 걸린 거에 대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반갑기도 한 마음에 좀 그 계기를 <laughs> 좀 여쭤보고 싶고요. 또 하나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오컬트랑 휴먼 드라마가 합쳐진 장르인데 어, 기존에 좀 오컬트에 대해서 이 장르에 대해서 어떤 인식을 갖고 계셨는지, 촬영하시면서는 좀 어떤 부분을 부각하고 싶으셨는지 궁금하고요. 현석 감독님께도 박신양 배우님 꼭 이 역할이 필요하셨던 이유 좀 여쭤보겠습니다.
예, 어, 어쩌다 보니 영화를 오랜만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그동안에 어, 드라마를 했었고 그 다음에 그림도 그렸습니다. 그림, 그림 그리면서 전시도 하고 어, 그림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많은 시간을 어, 들여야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다 보니 영화를 오랜만에 하게 됐습니다. 영화는 굉장히 그 시간 안에 집중적인 얘기들과 감정의 강도를 끌어내야 돼서 어, 조금 다른 측면이 있는 것 같은데 여전히 흥미로운 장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오컬트 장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셨는지.
네. 사실 저는 어, 오컬트 장르에 대해서 그닥 관심이 없었어요. 그 이렇게 그런 영화를 일부러 찾아본다거나 어, 내가 좋아하는 좋아하는 뭐 그런 소재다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요. 이번에 하면서 저도 공부를 많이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집중적으로 어, 그런 영화들을 찾아보면서 어, 이거 굉장히 흥미롭다. 이, 이렇게 이거를 감정이라고 얘기하기에는 굉장히 강력한 어떤 느낌인데 내가 이, 내가 지금까지 생각했던 어떤 감정들하고는 조금 다른 측면이 있죠. 어, 어떤 감정이라고 하기에는 어, 두려움이라는, 그쵸, 감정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려움이 극대화되는, 그래서 어, 보통 영화에서는 상대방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 어, 어떤 보이지 않는 어떤 존재가 분명한 채로 드러나는데 오컬트 미스테리는 보이지 않는 거가 극대화될 때 항상 그 효과가 잘 나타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보는 측면에서는 그렇고 같이 그걸 만들어가는 사람들은 이제 그럼 어떻게 하면은 보이지 않는 존재, 그것, 그것의 존재를 어떻게 크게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었었는데요. 그래서 할 얘기가 되게 많았어요, 생각보다. 어, 좀 안 어울릴 것 같은 장르가 같이 있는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안 보이는 존재를 어떻게 크게 만들어 갈 것이냐에 대해서 회의를 많이 했는데요. 제가 한번 세보니까요, 열 시간짜리 회의를 한 백 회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이 했고요. 많이 그 점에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음, 떨어진 두 얘기가 각자 어, 동떨어져 있으면 안 되는 거니까 절묘하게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한쪽의 목표를 수행을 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그런 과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힘들었던 거가요. 말로 하기 시작하면 사실은 우리 머릿속에 어떤 장면 어떤 장면이 그리면서 두 사람 세 사람일 때에 그게 한 장면으로 한쪽 효과로 이렇게 합치가 되지 않는 그런 경우를 계속해서 끊임없이 겪게 되는 그런 문제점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휴먼 드라마다, 정서를 표현하는 장면이다, 또는 어, 이쪽에 오컬트의 느낌을 표현하는 장면이다 라고 하면 한쪽으로 기울어지고 나머지 것들이 말하자면은 어, 어, 상상이 잘 안 되는, 그래서 두 개가 몇 대 몇으로 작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결론을 가지고 그 결론을 시각화시키는 것까지가 쉽지 않은 그런, 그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요, 씬하고 커트들을 나눠서요, A가 몇이고 B가 몇이냐에 대해서 어, 수치화시켜서 가는, 가자는 그런 결론까지 이르게 됐습니다. 그래서 휴먼 드라마의 작용을 예를 들어서 뭐, 어, 육, 칠, 그 다음에 이쪽 그 오컬트의 느낌을 그러면 사나 오나 육 중에 어느 지점을 정해서 가자라고 이렇게 몇 씬하고 몇 커트를 좀, 음, 그렇게 해야지만 우리가 일하면서 잊어버리지 않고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까지, 예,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그 느낌을 좀 정확하게 만들어내려고, 예, 얘기를 많이 했었던 그런 영화였습니다. 음. 음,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영화 할 때, 어, 다른, 그쵸, 새로 이렇게 캐스팅이 돼서 만나면 많은 시간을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시간이 되게 제한적이었어요, 항상. 그래서 어떤 깊은 느낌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시간을 집중적으로 만들어내서, 어, 알 수 있는 그 기회를 좀, 어, 만들어야 되는, 애써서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영화에서 묻어나와야 될 가장 강력한 느낌은, 어, 아빠와 딸의 애절한 느낌. 그러니까, 어, 딸이 죽지 않았다라고 다른 사람은 아무도 믿지 않아도 이 사람만큼은 믿고 미쳐가는 과정이 관객들한테 동의가 돼야지만 가능한 영화라고 봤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감정은 아빠와 딸의 애틋한 감정일 텐데요. 사실은 그런 장면을 할애하기에는 영화가 이미 장르상 굉장한 제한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냥 보기만 해도, 그 다음에 어, 보통 두 사람이 나오는 장면, 투샷만 나와도 그 느낌이 묻어 나올 수 있을 정도로 어, 준비가 돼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별다른 방법은 없었어요. 우선 이래 씨, 이래, 이, 예, 이래 씨의 긴장을 좀 덜어주는, 왜냐하면은 처음 만나는 사람들은 분명히 당연히 긴장을 하게 돼 있으니까, 예, 나이가 어, 적건 많건 남자건 여자건 분명히 그럴 테니까. 그래서 긴장을 좀 덜어주는 방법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어, 이래가 그때 중학생, 중학교 이 학년이었으니까 매니저하고 어머니도 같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 제작진도 같이 있는 상태에서 음, 연습 시간을 좀 가졌죠. 뭐 쳐다보고 어색해하지 않을 때까지 쳐다보기라든지, 그 다음에 하고 싶은 말을 해본다든지, 조금 가까이서 본다든지, 뭐 이런 사소한 것부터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뭐 세상에 존댓말을 쓰는 친한 아빠와 딸은 없을 테니까, 그러면은 평소에도 그렇게 연습을 하면은 촬영 때 좋은 느낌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평소에도 어, 이걸 하자고, 어, 그러니까 존댓말을 하지 말고 반말을 하자고 했는데, 어, 제 기억으로는 그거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어느 날은 되다가 어느 날은 아, 어, 쌩한 얼굴로 와가지고 <laughs> 예, 그랬던 적이 몇 번 있었어요. 분명히 영화를 위해서 하긴 했어야 됐지만 쉽지 않고 자연스럽지 않았을 거다라는 생각은 하게 됩니다. 잘해줬습니다. 근데 감정적으로는 동의를 하기는 어렵겠지만 어, 무서움과 공포의 감정은 굉장히 본능적이고 강력한 것 같아서 그런 거를 만들어내는 게 재미있었고요. 그다음에 어, 계산만 가지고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게 이렇게 하면 이, 이렇게 되는 도식적으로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아서 그게 이, 불러일으켜지도록 하는 거는 어디에 최선을 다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다른 종류의 감정을 만들어내기 위한 숙제로 가득했었던 작업 과정이었던 것 같은데요. 굉장히 재밌었고요. 어, 오컬트 장르가 상당히 흥미롭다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됐어요. 어떻게 보면 네, 새로운 경험이었습니다. 다 촬영이라서 어, 그런 일이 벌어져도 그 다음에 별로 거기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았지만 어, 그러니까 아, 아빠가 딸이 죽었다고 인정을 못하고 시체실에, 시체 보관소에 들어가서 어, 그 철제 침대 위에 올려져 있는 딸과 같이 있겠다고 우기는 장면이었죠. 그래서 거기에 관리인을 내보내고 문을 닫아버리고 아빠가 이제 거기서 같이 그 딸과 같이 있는 장면이었어요. 그래서 관리, 관리인 역할을 맡으신 분을 내보내고 문을 닫는데 거기서 끝나는 컷이었죠. 그런데 철제 침대가 갑자기 드르륵 하더니 자기 혼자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한순간 이게 뭐가 잘못됐다라고 느꼈겠죠, 스태프들은. 저도 그렇고요. 어, 엔지가 아닐까? 아, 그런데 어, 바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이게 실제로 벌어지는 일이라면 아빠는 어떻게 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뛰어나갔어요. 그래서 철제 침대를 붙들고 어, 그 다음에 그 장면을 계속 이어서 찍게 됐죠. 어, 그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그, 그 장면 촬영이 끝나고 나서 누가 이 철제 침대를 밀었느냐고 물어봤더니 아무도 민 사람이 없는 거예요. 예. 그래서 더 이상 물어볼 시간도 없고 촬영이니까 그냥 뭐 촬영은 촬영의 분위기로 흘러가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지금 어떤 인상적인 장면을 자꾸 이렇게 질문을 받으니까 생각해보면 예, 한없이 인상적이었던 장면이었고요. 그럼 그거 누가 그랬냐 그러면 뭐 모르겠어요. 예. 예, 아, 그냥, 그냥 무슨 말인가 해야 돼서 한다면 악마야 고맙다. 죠. 뭐, 예. 예, 그런 장면이 벌어져서 재밌게도 거기서 이어서 찍었습니다.
아, 제가 밀진 않았습니다.
어, 은퇴하시는 거 아니냐, 은퇴설 뭐 이렇게 좀 나왔었는데 사실 이 영화도 사 년 전에 마무리된 영화가 좀 뒤늦게 개봉한 거잖아요. 그래서 영화도 십일 년, 드라마도 지금 한 오 년째 작품 활동이 없으신데 그 사이에 좀 다시 뭐 연기를 하고 싶은 생각 같은 게 생기셨는지 아니면 좀 심경 변화 같은 게 있으신지 이제 이 뒤늦게라도 작품 다시 보고 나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저는 연기를 그만둔다고 한 적이 없는데요.
안타까운 소식이, 안타까운 루머였던 것 같습니다. 네.
예, 아니, 예, 그, 네, 누가 시키는 것도 아니고 연기를 하던 그림을 그리던, 그림을 그리는 게 곧 연기를 그만둔다거나 안 한다는 얘기는 아니었을 텐데, 예, 뭔가 그, 예, 질문을 그 다음에는 그림을 그리냐는 질문 다음에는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자, 자동적으로 그런 질문을 다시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저한테는 연기하는 것하고 그림 그리는 거하고 다른 거 아닙니다. 똑같은 행위인 것 같습니다. 표현을 하는 거죠. 근데 그 표현을 집에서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어, 상대방이 있는 거죠. 대, 대상이 있는 거죠. 결국에는 표현, 제가 하는 표현이 누군가한테 전달이 되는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진 행위이기도 하죠. 어, 연기를 하는 거는 좀 음, 어느 정도 범위가 있는 이야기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어, 방식도 캐릭터를 통해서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은 많은 사람들과 음, 비교적 너무 무겁지 않게 소통을 하는 그런 목적을 가진 상태에서 하는 거고, 그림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림은 온전하게 한 작가의 어, 작가를 통째로 밑에까지 내려가서 생각이 뭔지를 끌어내서 다시 그거를 사람들과 소통을 해야 되는 조금 범위가 광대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두 개 다 너무나 흥미로운 분야고요. 그 다음에 어, 둘 중에 뭐가 좋으냐 그러면은 참 선택하기 어렵지만 뭐가 좋냐 그러면 그림이 더 좋다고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광범위하지만 굉장한 모험심을 자극하고, 그 다음에 어, 한 사람의 얘기를 그렇게 통째로 끌어낼 수 있는 장르는 또 있는가 싶은 생각도 들고요. 어렵지만 재미있는 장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어, 매력적이고 좋지만 어, 하나를 하면은 하나를 포, 포기하거나 안 하거나 그러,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애, 애쓴 영화라서 애쓴 만큼 음, 잘 예, 애쓴 마음이 전달됐으면, 감정이 잘 전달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